가장 놀라운 발명품 10개의 카운트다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0번에는 우리 모두를 연결하는 놀라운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9번은 더 깨끗한 미래로 이끄는 전기차입니다. 8위에 오른 것은 생명을 구하는 백신의 발명품입니다. 7위는 제조업의 혁명을 일으킨 3D 프린터입니다. 6번은 놀라운 인터넷을 특징으로 하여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5번에서는 재생 가능 에너지원의 힘을 기념합니다. 4번은 가상현실 헤드셋으로 우리를 새로운 세계로 안내합니다. 3위는 드론의 매혹적인 발명품입니다. 2위에는 인공지능이 있어 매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발명품 1위는 사물 인터넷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